안녕하세요, 애차가입니다. 아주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바야흐로 한 4개월, 5개월 된 것 같아요. 마지막 영상이 올라가고 이렇게 또 복귀를 해서 또 인사를 드리는 게 뭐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었습니다. 일단은 원래 함께 했던 유튜브 촬영 감독이 말도 없이 군대를 가버렸어요. 그래서 못 찍었던 영상도 있고, 또 아시다시피 1인 샵이다 보니까 원래 직원이 있었었지만은 또 지금은 이제 혼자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바쁜 스케줄을 또 소화해내기가 일정 때문에도 많이 못 찍었던 것도 있고, 또 이렇게 옆에다가 확장 공사를 지금 또 진행 중에 있다 보니까 공사도 하랴 일도 하랴 뭐 개인적인 일들도 보랴 그러다 보니 영상을 못 찍고 있다가 이렇게 오래간만에 찾아뵌 이유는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요 레이입니다. 25년식 그래비티 풀옵션 차량이고, 마침 비교를 할 수 있는 24년식 시그니처 풀옵션 모델이 엔진 오일을 갈러 막 오셨다가 차주분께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비교 영상을 좀 찍을 수 있겠느냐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이렇게 비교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일단은 지금 현재 튜닝이 진행되어지고 있는, 업그레이드가 되어지고 있는 상황의 차량, 완전 생 순정 차량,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 보시면은 처음부터 지금 차고의 높이가 지금 영상으로 어떻게 잘 잠길지는 모르겠지만은 높이 자체가 틀릴 거예요. 보통 지금 한 3cm가량이 up되어져 있는 up 스프링을 껴서 차고를 좀 높였고, 이유는 레이가 원체 차고가 낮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정비를 받으신다든가 혹은 오일 교환 뭐 이런 걸 받으시러 오시면은 여기가 거의 대부분 먹어서 오시는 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 이유로 차를 up 시켰고, 그거를 또 방지하고자 요 사이드 라인에 이거를 락 슬라이더라고 합니다. 락 슬라이더. 보통 락 슬라이더라고 하면은 SUV, 지프차 이런 차량들이 산악을 탈 때 이 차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장착하는 전유물로만 알고 계시는데, 요거를 레이에 한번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하게 됐어요. 이거는 김포의 애니커스텀이라는 회사하고 제가 찾아가서 제작을 한번 의뢰를 했습니다. 그리고 가로바, 뭐 캠핑을 간다든가 뭐 짐을 실은다든가 이럴 때 레이 가지고 캠핑들 많이 하시잖아요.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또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사다리가 또 애니커스텀에서 제작한 사다리가 또 있어요. 역시 사다리, 가로바, 락 슬라이더 여러 가지가 지금 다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이따가 또 좀 더 자세한 상황을 리프팅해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은 순정과 튜닝이 진행이 되어지는 차량의 비교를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.
자, 오늘 일단은 진행이 되어질 항목, 일단은 여러 가지가 많이 되어 있지만은 경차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. 그 경차의 단점은 뭡니까? 낮은 출력이에요. 출력을 up시키기 위한 열가 높은 점화 플러그로 교환이 될 것이고, 그리고 이따가 lift up을 해서 차량 하체에서부터 다 보여드리겠지만은 차체 보강 kit을 all로 다 장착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사고 시 혹은 고속도로를 많이 다니시다 보면 덤프 트럭이라든가 버스라든가 지나가면 차가 그냥 원치 않는 차선 변경을 해. 흔들흔들 거리고, 그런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서 차체 보강 킷 뭐 여러 가지가 되어 있는데, 자세한 건 한번 작업기를 한번 같이 진행을 해 보면서 영상을 또 자세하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자, 오늘 레이에 장착하게 될 파츠, 울트라 레이싱사의 스트럿 바입니다. 자, 이렇게 뭐 보기만 해도 강력해 보여요. 일단은 룩손사와 울트라 레이싱을 제가 주 거래처로 사용하고 있고, 지금 현재 레이에는 all 울트라 레이싱사의 제품으로 하부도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, 점화 플러그 장착을 위해서 아직 장착을 안 했던 품목이기도 합니다. 요 점화 플러그 일본 HKS사의 플러그입니다.
기름도 확실히 확인을 하고. 자, 지금 레이의 하체에 와 있습니다. 하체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울트라 레이싱사의 차체 보강 kit이 front, 센터, 그리고 rear, 이렇게 세 가지 parts로 하체를 좀 더 단단하게 보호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첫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순정과의 차고의 변화 차이 약 3cm 이상 up 시켜줄 수 있는 스톰사 회사의 빅풋 업스프링으로 install을 해서 순정 대비 차고를 높여놓은 상태입니다. 자, 락슬라이더 김포의 애니커스텀에서 제작해서 장착을 한 제품입니다. 요 사이드 스커트의 보호가 목적이라고 보셔야겠죠. 물론 보호도 보호지만 익스테리어적인 효과까지 두 가지 토끼를 한꺼번에 잡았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단단해요. 자, 요거 트렁크에 사다리 마찬가지로 락슬라이더를 만들었던 김포의 애니커스텀사의 제품입니다. 요게 기본 basic 사다리 제품이고, 또 옵션에 따라서 선반도 설치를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jelly can, 기름통을 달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요걸 여시면은 사다리를 장착 시 요 bracket을 하나 줍니다. 그럼 여기를 쇼바를 이렇게 껴서 고정 장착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, 마지막 strut bar rear 제품까지 완벽하게 하나의 빠짐없는 그 차체 보강 kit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역시나 울트라레이싱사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레이, 일본의 HKS사의 점화 플러그와 그 다음에 울트라레이싱사의 strut bar install 과정을 한번 남겨봤습니다. 일단은 지금 경차의 가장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목마른 출력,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플러그라든가 여러 가지 지금 install이 예정되어 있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칩 튜닝과 그 페달 박스 install 과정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를 꾸며가는 과정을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면서 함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, 또 너무너무 영상을 못 찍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신경 써서 자주자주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